일 학년 일 학기 뿌나벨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 마이너스 비가 칠의 배수일 때 약속한 부호가 여기 보이시죠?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습니다. 단 A와 B는 같지 않대요. 일 번에 X와 일이 X 빼기 일이 칠의 배수를 만족하는 자연수 X 중 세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요. 일 번부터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결국 엑스 마이너스 일은 칠의 배수란 얘긴 거니까요. X는 칠 케이 플러스 일을 만족하는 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K가 일일 때 X는 팔이 나오고요. K가 이일 때 X는 십오가 나오고요. K가 삼일 때 X는 이십이가 나오게 됩니다. 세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요. 일 번의 정답은 이십이가 되겠네요. 자, 이 번. 삼 곱하기 X와 일의 차가 칠의 배수임을 만족하는 자연수 X 중 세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칠 케이인 거니까 삼 엑스는 칠 케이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. 얘를 만족하는 X값을 구하여라 이 말인 건데 K가 일일 때는 되지 않기 때문에 K가 이일 때부터 정리를 해보시면요. K에 이를 넣어주시면 십오니까요. X는 오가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 가능한 K값은 오가 되기 때문에 삼십육이죠. X는 십이가 되게 됩니다. 그 다음 가능한 K값은 팔이기 때문에 X값은 십구가 나오게 되므로 자연수 X 중 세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요. 정답은 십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x제곱과 이의 차가 칠의 배수를 만족하는 x 중에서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수를 모두 구하라고 했는데요. x제곱 마이너스 이가 칠 케이임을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요. x제곱은 칠 케이 플러스 이. 가능한 k값 넣어주시면 k에 일을 넣어보겠습니다. 구가 되기 때문에 x는 삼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 가능한 k값은 이예요. 십육이니까요. x는 사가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 x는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백까지 가능한 건데요. 다른 k값들을 넣어봐도 제곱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x값은 삼과 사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